시진핑의 일 인 체제가 군부에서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권력의 핵심은 군을 완벽히 장악하는 데 있었는데 최근 그 균열 조짐이 포착된 것입니다. 군부 내 시진핑의 오른팔이자 저승사자라 불린 쉬치량 전 중앙군사위 부주석이 최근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장례식에는 시진핑과 공산당 최고 지도부가 총출동했지만 군부를 대표하는 장유샤 부주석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장유샤는 시진핑의 오랜 충복으로 막강한 권력을 행사해왔지만 최근 둘 사이에 이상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진핑 신복들이 줄줄이 숙청되는 동안 장유샤의 입지는 오히려 더 커지고 있고 군부 내 영향력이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게다가 시진핑은 브릭스 정상회의에도 불참하기로 하면서 건강 이상설과 함께 실각설까지 불거졌습니다. 외신들은 군부에서 시진핑의 입지가 축소되고 있으며 장유샤가 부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에서 모든 권력은 공산당이 쥐고 있지만 군심이 흔들리면 권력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오쩌둥의 말처럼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시진핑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시진핑 일 인 체제의 균열이 중국 내부 권력 구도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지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